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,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, 전남 곡성군 아, 목사동면에서 이제 수리를 보내주셨는데, 예, 부라더 미싱의 엑스알 오십이라는 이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이 기계 오랫동안 사용을 못 하신 것 같아요. 아, 이 기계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어, 내부에 문제가 많았던 기계입니다. 이 수평 가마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게 그 주로 이제 거의 비슷비슷한 문제예요. 근데 아, 수리 비용이 많이 든다는 아마 이런 또 단점이 있었습니다. 요 기계 제가 살펴보니까 불량이라고 이렇게 아, 매직으로 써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수리점에서 아, 체크를 했을 때 이걸 갈아라 이랬는데 이거 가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아, 지금 모두 뭉그러져 있는 상태예요. 예, 수평, 여기 이제 플라스틱이잖아요. 플라스틱이니까 아, 아, 적절치 않은 힘을 가해도 무너지고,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으스러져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재봉틀을 사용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마침 아, 똑같은 기종에 아, 요 북집이 이제 보빈이라고 그러죠. 보빈. 예, 보빈 유닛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, 보빈 홀더 아, 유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, 교체해 드리는 겁니다. 이 교체하는데 보통 요 교체 아, 부품값이 막 이만 오천 원 이래요. 요새 거하고 또 다릅니다. 오래 전 거기 때문에 구하기가 힘들었겠죠. 그래서 수리를 포기하셨던 것 같은데, 예, 웬만하면은 재봉틀을 한번 뜯어서 수리하는데 요새 전자 미싱들은 오만 원 정도 예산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게 어, 그 기계들이 이제 저, 제가 이제 삼만 원대로 수리를 해드리니까 예, 모두 몰려오는데, 예, 재봉틀 어, 수리점에서 이런 부품을 교체하거나 하면은 오만 원 정도는 예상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렇죠? 아, 제가 뭐 일이 많아서 저도 뭐 그, 어, 한편으로는 어, 좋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, 예, 같이 또 그, 이 업종에 계시는 분들이 오랫동안 이 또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공비는 주셔야 돼요. 그렇죠. 수공비, 저, 제가 지금 공임을 안 받는다고 이제, 아, 공임을 안 받는 편에 속한다고 지금 이제 그 미싱 업계, 어, 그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그런데 공임을 주시면서 한 오만 원 정도 이 정도 어, 쓰셔야 정상적으로 아, 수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아유, 북치 교체하는데 이만 오천 원 주세요 하면은 교체 안 하고 나오시면 어떡합니까? 그렇죠? 예, 제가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북치 교체하고 뭐 이래 가지고 비용이 좀 많이 나와서 수리를 안 하신 걸로 보여요. 예, 상태로 저 매직으로다가 어, 불량이라고 써놓은 거 보니까, 예, 가급적이면 어느 정도 비용은 지출하셔서 또 즐거운 마음으로 아, 재봉틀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 막 재봉틀 싼데 싼데 수리 비용을 막 최대한도로 절약하시려고 하다 보면 기계가 다 망가져서 옵니다. 나중에는 <laughs> 예, 제가 요즘 수리하는 기계들이 보면은 너무나 손상이 큰 기계들이 많아요. 이게 이 문제는 뭐냐면, 예, 재봉틀을 버리게 됩니다. 계속해서 잘못 수리하게 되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서비스 센터에서 아, 요구하는 금액은 주셔야 되는 걸로 아, 제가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안해서 부품 비용도 적당한 선에서는 쓰셔야지, 너무 이 재봉틀은 비싼데 그 고급 재봉틀을 사용하시면서 수리 비용 가지고 아끼시면 그 재봉틀은 망가집니다. 망가지는 게 아니라 사용할 수가 없게끔 고장이 나버립니다. 예. 일 번, 이 번, 삼 번 이제 실을 끼우는 거죠. 위에 실을 걸어주고, 사 번, 그 다음에 아, 자동 실 끼우기 장치. 예, 저는 이제 그 미싱 박사로 활동하면서, 예, 과거에는 업체들 거, 그러니까 미싱 점포에서 보내줬던 업체들 기계들을 업체들 상대로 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사태가 일어나고 막 이러니까, 아, 이동 불편하고 해서, 아, 개인 고객분들도 이제 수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예, 그 너무 수리 비용 아끼셔가지고, 예, 이런 기계 쓰지도 못할 정도로, 예, 부품 교체하는 거, 그, 어, 하지를 못한 거네요. 그러면은 못 쓰는 거예요. 이거 왜냐면 서비스 센터에서, 자동차 서비스 센터에서 이거 교체해야 됩니다 하면은 교체하셔야 되는 거예요. 예, 그리고 한 오, 육만 원, 칠, 팔만 원 나와도, 예, 이 정도 기계는 그런, 그런 비용을 지출하고 쓰셔야지. 옛날 쇳덩어리로 된 기계하고 또 다릅니다. 쇳덩어리로 된 기계는 수리 비용이 그래도 어느 정도 이 맞출 수가 있어요. 이 전자 미싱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예, 지그재그 바느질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. 요걸 땀수라 그래요. 바느질 간격을 얘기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은 팔 번에 무늬가 나오는데, 예, 반달 무늬죠. 반달 무늬 박음질 하려면 땀수를 촘촘하게 놔야 되겠죠. 십일 번 옷감과 옷감을 연결시켜주는, 이렇게 붙여주는 이런 기능이고요. 뭐 크게 중요한 기능들은 없습니다. 예, 십이 번에 물방울 무늬라 그러죠. 과거에. 그 다음에 십사 번 예, 반달과 다이아몬드 무늬라고 그러죠. 이게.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을 돌려서 에스에스 패턴에 놓으면 아래 부분에, 예, 이 부분에 박음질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십삼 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, 예, 이십사 번에 오버록 스티치라고 그래가지고 옷감의 가장자리가 풀리지 않도록 오버록 스티치가 나오죠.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이런 바느질이 되겠습니다. 요 각종 기능들을, 아, 속도를 일단은 재봉틀 가장 좋은 방법이 속도 빨리 하시면 안 돼요. 천천히 이 점 오의 중앙에 요거는 지금 이제 직선을 하기 위해서 박음질하는 모양이고, 네, 이 번, 삼 번 정도 놓고 호흡짐 넣고, 네, 다행히 수지, 저, 수리가 아주 모두 잘 됐네요. 전남 곡성군 목사동면으로 보내지는 부라더 미싱의 엑스엘 오십이 제품, 예, 북집, 예, 보빈이라고 그러죠. 보빈 교체하고, 아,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수리가 잘 돼서, 예, 저도 기쁩니다. 예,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, 아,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팔천 원에 수리해 드렸습니다.